이곳에는 반세기 역사를 자랑하는 낡은 보건소가 하나 있습니다. 삐걱거리는 대기실 의자, 오래된 혈압계, 바랜 건강 포스터. 화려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마을 어르신들에게 유일한 의료 안전망입니다. 이 보건소에 15년째 근무 중인 간호사가 있습니다. 박미정, 42살. 매일 아침 7시 30분이면 보건소 문을 엽니다. 혈압을 재고 약을 나눠주고 어르신들의 수다를 들어줍니다. 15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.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. 그런데 2023년 봄 그녀는 특별한 결심을 했습니다. AI 치매 조기 진단 프로그램을 도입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.